자, 수능 완성 4강이고요. 1번 글의 제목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way 이런 방식이 되겠죠. 자, 어떤 방식인가 봤더니 in which 나오기 때문에 수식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풍경을 형성하는 방식이에요. 자, 사람들이 풍경을 형성하는 방식은 그 다음에 reflect라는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주어 동사의 관계가 이렇게 성립이 됩니다. 사람들이 풍경을 형성하는 방식은요, 종종 반영하는데 지배적인 문화, 이 dominant culture는 지배적인 문화잖아요. 그 사회를 전반적으로 퍼져 있는 주류 문화라 할 수 있겠죠. 이런 문화를 반영하게 됩니다. 즉 풍경 있죠. 사람들이 어떤 도시라던가 집 근처의 모양을 결정하는 풍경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 사회를 지배하는 전반적인 문화를 반영한다라고 첫 번째 문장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매우 상업화된 환경에서는 예를 들어 미국처럼 매우 상업화된 환경에서는 it is not surprising. 뒤에 나오는 that절은요, 놀랍지 않아요. 가주어 진주어죠. 뭐가 놀랍지 않느냐? 많은 풍경들이 상품으로 여겨지는 게 놀랍지가 않대요. 미국이라고 하는 게 이제 지배적인 문화가 뭐예요? 자본주의죠. 모든 것들을 이 돈으로 보는 관점인데 풍경 역시 돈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상품으로서 바라봐지고 있다라고 하는 건 당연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자면 자, 앞에 나온 말을 다시 재부연하고 있어요. 자, 그들은 가치 있게 여겨집니다. 풍경이잖아요. 뭐라고 여겨지느냐? 그들의 시장 잠재력 때문에 가치 있게 여겨지게 된대요. 즉, 왜 상품으로서 여겨지게 되느냐? 시장적인 잠재력, 즉 돈이 되는 거잖아요. 돈이 되는 것 때문에 가치 있게 여겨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레지던트 하면 주민이죠. 주민들은 정체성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부분적으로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말해요. 정체성을 발전시키는 기반이 나옵니다. 즉 어떻게 풍경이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느냐. 누굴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 지역사회를 위해 이 풍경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돈이 될 수 있느냐에 근거를 둬서 그들의 정체성을 발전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은 수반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수반하느냐? 전환, 바뀌는 거잖아요. 이 전환 이상의 것을 수반하는데 뭐에 대한 전환이에요? 자연 요소를 뭐로 바꾸느냐? 상품으로서 전환하는 거야. 즉, 자연적인 요소를 상품으로 전환시키는 것 이상의 것을요, 수반하고 있다. 즉, 뭐 단순하게 자연이라고 하는 것들을 뭐 나무라던가 숲, 뭐 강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을 단순한 상품으로 바꾸는 것도 되긴 하지만 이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풍경 그 자체는 뒤에 콤마 찍고 ing 나오죠. 아, 콤마 콤마 사이에 이제 삽입이 나옵니다. 사람들과 자아의식을 포함해서 사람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자아의식 이런 것들을 포함한 풍경 그 자체라고 하는 것들은요, 상품 그렇죠? 상품의 형태, 상품의 형태를 못하네요. 상품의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풍경도 포함되고 풍경 안에는 사람들의 어떤 의식조차 포함되어 이런 게 상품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일정 시간 이후에 풍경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들은 일종의 로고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로고라는 게 뭐예요? 자기의 어떤 상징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풍경의 정체성은 일종의 로고로 발전할 수 있는데 어떤 로고의 형태냐 봤더니 사용될 수 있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 사용되느냐? 풍경의 이야기를 팔기 위해 사용될 수 있는 일종의 로고로 발전할 수 있다라고 풍경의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결과 캘리포니아의 포도주 고장, 플로리다의 태양 해변, 그리고 남부 다코타 지역의 악지라고 하는 것들은 무엇을 형성하느냐? 자, 어떻게 외부인과 주민 모두가 장소를 인지하는지를 만들어낸대요. 그리고 두 번째, 이러한 어떤 호칭들, 라벨 앞에 막 불렀잖아요. Wine Country, Sun Coast, Badland처럼 이러한 호칭들은 일련의 기대를 구성하는지 다 how에 걸리는 겁니다. 어떻게 이러한 호칭들이 일련의 기대를 구성하는지. 근데 어떤 기대인가 봤더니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사람들의 문화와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즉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문화와 연관된 일련의 기대를 이러한 호칭들이 어떻게 구성하고 있고 그리고 외부인과 주민 모두가 어떻게 이런 장소를 인지하는지를요, 앞에 나와 있는 이 예시들이 형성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고장들을 외부인과 그 지역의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들이 갖고 있는 기대를 문화와 연결해서 표현하는지를요, 이러한 애칭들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묶여 있다 볼 수 있겠죠? 즉 이런 예칭들은 이런 세 가지 캘리포니아의 Wine Country, 플로리다의 Sun Coast, 사우스 다코타 지역의 Badland와 같은 것들은 첫 번째, 어떻게 외부인과 그 지역의 사람들이 그 지역을 인식하고 있는지, 두 번째, 어떻게 이렇게 붙인 호칭들이 그들이 살고 있는 사람들의 문화와 연결된 일련의 기대들을 구성하고 있는지를요, 나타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글의 제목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겠죠? 자, 지역사회의 기초와 발전, 지역사회의 기초와 발전을 나타내기엔 너무 포괄적입니다. 두 번째, 상품으로서 인식되는 경관의 풍경의 정체성 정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3번, 소중한 유대를 형성하려는 지역사회 개발제 목표 아니죠. 4번, 장소의 의미 부여하기, 환경을 구하려는 노력 언급된 적이 없고요. 5번, 국가의 성장과 발전의 지리적인 요소 역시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 정답 따라서 Landscape Identity Perceived as a Commodity라고 하는 2번이 제목으로 가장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주제는 단순하죠. 상품으로 인식되는 풍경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특히 풍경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 지역의 지배 문화를 그대로 반영하고요. 전반적으로 예시로 든 거는 상품으로 인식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용 자체가 조금 어려워요. 어렵고요. 이게 이제 빈칸처럼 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맨 앞에 있는 이 dominant culture, 지배적인 문화를 반영한다라는 부분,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이 라벨들이 의미하는 부분이 빈칸 넣기에 조금 적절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